강원도 영월 동북편으로 흐르는 동강 안에 있는 어라연 주변에 있는 나지막한 산 잣봉을 우중에 점심 없이 두 시간 사십여 분 동안 다녀온 산의 영상입니다. 래프팅 명소로 알려진 동강에서는 래프팅 스포츠를 즐기는 사람들을 찾아보지 못했고요.
잣봉은 강원도 영월군에 있는 오백삼십칠 미터의 산으로 동강에서 가장 신비로운 경치를 자랑하는 어라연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 전망대 역할을 하는 산입니다. 어라연은 동강의 물줄기가 C자로 물이 돌아가는 부분에 삼성암이라는 바위가 햇빛에 반짝이는 곳이죠. 어라연이라는 고기가 비단결같이 떠오르는 연못이라는 뜻인데 옛날 선비들이 내려와 놀던 곳이라는 정자암이라고도 부른다네요. 오늘 산행은 동강 래프팅 주차장에서 거운교를 건너 잣봉 정상까지 갔다 되돌아오는 코스입니다. 그런데 이 산은 그렇게 널리 알려진 산은 못 돼요.
세 시간 만에 여기 도착했어요. 어라연 주차장에 도착해서 지금 다리를 건너가는데 여기 섭세 거운교입니다. 거운교를 건너면서 왼편에 있는 능선이에요. 밑에는 동강, 거문교 건너에 있는 마을. 다리를 건너서 우측으로 있는 동강 탐방 안내소인데,
동강 탐방 안내소 앞에 설치된 안내판이 아주 상세한데 여기에서 왼쪽으로 가지 말고 직진해야 됩니다.
요 동강 탐방 안내소 바로 옆으로 이게 입구고 출구고 그렇다네. 에, 여기 안내인 얘기가 열 시 사십사, 삼백오십 비포장 도로 따라서 이 고개까지 올라왔는데 여기서 우측으로 안내판이 있고 여기는 직진 계곡길이에요. 바로 우측 능선에 올라왔는데 여기 안내판이 또 있네. 푸른하늘 펜션인데 그 우측 강 건너편에 주차장이 있고 그래.
그 펜션 뒤로는 출발지인 어라연 주차장이 잠깐 보였습니다.
비포장 도로길은 계속돼. 이십 도 정도 경사가 잠깐 끝나네.
낮은 언덕길을 넘네. 열 시 오십사 삼백칠십 여기서 내려오는 길하고 만나는구만. 잣봉은 이 킬로미터.
마차 이거 내가 이제
그 갈림길에서부터 이십 도 정도 경사길, 이십오 도 정도의 경사길이 지루하게 계속된.
이 고개를 넘어서면 마차마을이 나오고 앞에 잣봉이 보여요.
그 고개를 넘어서 지금 마차마을로 내려가는 길인데 저 앞에 보이는 게 잣봉인가. 마차마을에 있는 안내판이요. 여기하고 잣봉은 일 점 사 킬로미터. 마차마을에 들어오니까 이 갈림길이 여러 개 있어서 좀 혼돈이 되는데 여기서 이 안내판 따신이 아니고 여기서 우측길로 가야 되겠어. 어라연은 이 점 삼, 잣봉은 일 점 삼 킬로미터. 마을 입구에서 우측으로 오는 게 오히려 더 좋을 걸 그랬어. 여기 오니까 여기서 다시 내려가야 해. 여기도 오니까 그 마을에서 또 우측 능선으로 넘어가는 길이 있는데 그거 말고 이 화살 표시대로 리본 따라서 왼쪽 간신히 그 마치마을인가를 통과해서 이제 산길 찾았어요. 열한 시 이십사 사백육십인데 여기 뭐 상수도 그 수조 탱크가 있는 것 같고 마치 고개를 지금 가는 중이에요. 십 도 전후에 임도 따라서 오는데 저기서 우측으로 꺾어지면 여기 안내판이 있네. 다리가 있고 잣봉 일 점 일 킬로미터. 이 다리를 건너서 나무 계단으로 올라가는 거면 이제 경사가 한 삼십오 도는 돼가는 것 같네. 삼십오 도 정도의 육산길이 계속돼요. 삼십오 도 이상 되는 육산 반듯한 길로 여기 아마 경사가 끝나는 것 같은데 경사가 끝났습니다. 여기 평탄한 평지 돌아볼까요? 아, 경사 심했어. 열한 시 삼십팔 분 오백오십 잣남밭 능선길에 올라왔는데 여기서 어라연은 일 점 오, 잣봉은 오백 미터네. 아직도 만지고개에서 좌측 경사 약간 능선길로 가는데 빗방울이 점점 굵어지네. 능선 우측에 있는 동강은 뭐 안개로 좌우 껴있고 멀리 산 속에도 운해가 평탄한 능선 산책길, 이건 좌측인데 를 걷고 있어요. 여기도 경사 없는 솔밭 능선길. 여기 우측은 아마 낭떠러진 모양이네. 그 여기 전망대가 있어 올라와 봤는데 오늘 안개 때문에 뭐 강은 안개로 잔뜩 껴있고 뭐가 베야지.
전망대를 떠나서 약간 올라가면은 다음 전망대가 나옵니다.
여기 우측은 아주 상당히 국경에서 다낸 모양이에요. 추라구염이라고 있었고, 추라구염이라는 데 사진 찍는 장소 가운데 저 아래 동공이 은근히 안개가 걷히기 시작을 하긴 하는데, 자, 이거 이게 어라연인데 아깝네. 그래도 어라연은 나한테 얼굴 모습이라도 좀 보여주었으니까. 아, 어라연아.
이 어라연에는 물고기가 많아 물고기의 비늘이 마치 비단결처럼 반짝인 데서 고기가 비단결같이 떠오르는 연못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답니다. 또 물가운데 떠서 비경을 이루는 세 개의 바위 때문에 삼선암이라고도 하는데 아름다운 곳이라 이곳에 선녀가 내려와서 놀았다는 전설도 있답니다. 또 어떤 이는 이곳의 세 개의 바위를 상선암, 중선암, 하선암으로 부르기도 하는데 상선암에는 늘 푸른 소나무가 자라고 있으며 하선암은 바위와 여자의 긴 눈썹 같은 자갈밭이 길게 펼쳐져 있음, 있답니다. 동강이 사람들에게 흔히 보여주는 절경이 아니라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게 감춰진 비경이라고 하니 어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 가진 못하지만 그만치 얼굴을 보여줬으면 고맙다. 정상 근방에 잠깐 개괄지가 나오네. 저 위가 정, 정상 왼쪽으로 정, 장성산 정상 가는 길은 일 점 사 킬로미터, 그리고 어라연 전망대는 일 점 일 킬로미터, 장성산 쪽으로 삼 킬로미터의 쌍주바위 전망대라는데 열두 시 사 분 정상에 올라왔는데
어라연 쪽은 급경사의 비 때문에 되돌아 내려갑니다. 아쉽지만 점심 없이 오던 길로 되내려갑니다.
어라연은 일 킬로미터, 마차는 일 점 사 킬로미터, 여기는 오백삼십칠 미터인데 비가 꽤 오는걸. 자, 어라연 쪽은 동북쪽서부터
그냥 내려가야 돼. 걷다가
동쪽으로
네, 가서 먹지 뭐.
내려오면서 본 어라연인데 이번에 이제 완전히 구름이 감춰져서 열두 시 십삼 분 사백팔십오, 열두 시 육 분에 출발, 정상을 출발해서 지금 전망대에 다시 되돌아왔어요. 열두 시 이십이 사백육십오, 점심시간 없이 정상에서 열두 시 육 분에 출발해서 만지고개를 통과합니다. 비가 꽤 그렇게 왔는데도 우리 비교적 안 미끄러웠고, 여기 지금 경사가 끝나는 데를 왔어요. 다리 있는 데서부터 경사가 아주 심했습니다. 삼십오 도 이상. 열두 시 삼십사, 삼백오십오 마차 마을에 되돌아왔어요. 이거 완전히 분지네. 아까는 저 마을로 해서 왔지만은 지금은요 왼쪽 길로 한번 가봅니다. 그 왼쪽으로 내려오다 그 갈림길 앞에 있는 거고, 앞에는 아주 조그마한 물이 흐르고, 마차 마을 앞에 있는 좁은 개울 다리를 건너요. 이쪽이 마차 마을인데 마차 마을 한번 보죠. 축사가 있고 한 서너 집 되나? 여기서 마을 가운데로, 이 가운데로 이리 들어가도 되고, 어, 또 우측에 또 길이 있어요. 이 안내표지 따라서 가도 되는데, 여하튼 갈 길은 저 비닐하우스 있는 뒤에 저 길입니다. 마차 마을 넘어가는 고개예요. 열두 시 오십육 분 이백칠십, 여기 펜션 마을이 있는데 왔는데, 가는데 한 시간 반, 내려오는데 한 시간에서 우중 잣봉 산행을 두 시간 삼십 분 만에 무사히 마칩니다. 동강 삼옥 안내소에 다시 되돌아왔어요. 내려오면서 오른쪽 본동 마을에는 민박 시범 마을이고, 앞에는 초등학교. 이제 거운교를 지나서 주차장에 가면은 오늘 등산이 끝납니다. 거운교 우측으로 보이는 동강이고, 왼편으로는 아마 비가 오니까 오늘 래프팅 차 온 모양인데 저 차들이 철수를 하네. 거운교에서 본 잣봉인데 래프팅을 지금 하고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요 주차장 화장실 있는 쪽으로는 여기 샤워 시설이 잘 돼 있다는데 무료라는 것 같아요. 동강 래프팅 코스 한번 살펴볼까요? 지금 여기 있는 게 래프팅 체험 코스, 그 다음은 어라연 코스, 우리가 이번에 방문한 데죠. 그 다음에 동강 급류 코스, 동강 가수리 코스, 동강 상류 코스, 동강 탐험 코스에는 어라연까지 다 포함이 되네요. 주차장에 있는 매점들이고. 래프팅이란 말은 원래 뗏목배를 타고 노를 젓는 걸 의미하지만은 요즘은 흔히 고무나 플라스틱으로 만든 배를 타고 노를 저어 골짜기와 급류로 일부러 위험한 배를 타는 레포츠 활동의 일종이죠. 주차장에서 본 잣봉이요.
야, 부대, 부대, 아, 부대 봐. 어떻게 이거, 이거.
여태, 여기,
탈렌, 탈렌트 됐어.